프리파라 시작해볼까?
프리파라 드림 시어터 오픈! 드림 시어터에서 플레이할 수 있게 됐어. 드림 시어터에서 플레이할 때는 빨간 버튼을 눌러줘.
드림 시어터에 온 걸 환영한다. 라이브에 도전하여 스페셜 코디를 얻어볼까? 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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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임!
플레이할 곡을 선택해주세요.
당신의 생일을 축하 프리파라 그곳은 무지갯빛 꿈속에 담긴 Happy birthday you 당신의 생일을
드림 시어터 라이브 switch on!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눌러봐.
기대해줘. 스페셜하게 생일 파티 시작할 거야.
두근두근 가슴 뛰게 하는 마법 걸려버린 것 같아.
드림 시어터 버튼을 눌러줘.
있었어. 네가 가장 좋아하는 거 모두 모아 깊이 간직한 상자에 리본 예쁘게 달아. 기뻐해주길 바래.
놀라면 좋겠어. 두근대는 마음 어쩔 줄 몰라. 장난칠 거야.
Let's
그 마음이 참을 수 없어.
차올라서
Check in the box.
시작해볼까?
3, 2, 1. Happy birthday you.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에어리 체인지! 빛을 모으는 나의 날개! 샤이니 네온 에어리 완성! 가볼까요? 프리즘 보이스!
앞으로 더욱 좋은 친구가 되자. 약속해줘.
퍼펙트!
결과 발표! 쭉쭉 올라가라! 대단해요! 라이브 대성공! 라이브 클리어! 역시 대단하군! PPR의 스페셜 코디를 프리즘스톤 샵에서 획득하도록!
세 개의 코디가 하나로 드림 티켓 코디 리메이크.
또 놀러와요! 프리티켓 잊지 마요!